오늘은 사도 성 시몬과 유다 축일입니다. 주 하느님, 우리들이 영광스러운 모든 사도들이 전해준 신앙에 대해 감사하오며 특별히 오늘 시몬과 유다를 기념하나이다. 비오니 그들이 선교에 충성을 다했던 것처럼 우리도 뜨거운 헌신으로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자비를 세상에 알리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이사야 이십팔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야훼의 말씀을 들어라. 빈정대기나 좋아하는 자들아, 이 백성을 예루살렘에서 다스리는 자들아, 너희가 자신만만하게 말하는구나. 우리는 죽음과 계약을 맺었다. 저승과 협정을 체결하였다. 부서뜨리는 채찍이 지나가도 우리에게는 미치지 못한다. 거짓말이 우리의 대피소요, 속임수가 우리의 은신처다. 그러므로 주 야훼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아라, 내가 시온에 주춧돌을 놓는다. 값진 돌을 모퉁이에 놓아 기초를 튼튼히 잡으리니 이 돌을 의지하는 자는 마음 든든하리라. 시편 백십구 편 팔십구 절에서 구십육 절입니다. 주여, 당신 말씀 영원하시고 변함없이 하늘에 있습니다. 당신의 진실하심 만세에 이르오며 손수 만드신 저 땅은 흔들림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당신의 종들이오니 당신의 결정 따라 오늘까지 변함없이 있습니다. 당신의 법이 나의 낙이 아니었더라면 이 몸은 고통 속에서 죽었으리이다. 계명들을 주시어 나를 살려주셨으니 죽어도 그것을 아니 잊으리이다. 이 몸이 당신의 것이오니 구원하소서. 애써 당신의 계명을 찾으리이다. 악인들이 이 몸을 죽이려고 노리고 있사오나 나는 당신의 언약을 명심하리이다. 아무리 완전한 것이라도 한계가 있는 줄 아오나 당신의 계명들은 완전하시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이 독서의 말씀은 에페소서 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외국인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닙니다. 성도들과 같은 한 시민이며 하느님의 한 가족입니다. 여러분이 건물이라면 그리스도께서는 그 건물의 가장 요긴한 모퉁이 돌이 되시며 사도들과 예언자들은 그 건물의 기초가 됩니다. 온 건물은 이 모퉁이 돌을 중심으로 서로 연결되고 점점 커져서 주님의 거룩한 성전이 됩니다. 여러분도 이 모퉁이 돌을 중심으로 함께 세워져서 신령한 하느님의 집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서로 사랑하여라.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나의 계명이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너희보다도 나를 먼저 미워했다는 것을 알아두어라. 너희가 만일 세상에 속한 사람이라면 세상은 너희를 한 집안 식구로 여겨 사랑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을 뿐더러 오히려 내가 세상에서 가려낸 사람들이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종은 그 주인보다 더 나을 수가 없다고 한 내 말을 기억하여라. 그들이 나를 박해했으면 너희도 박해할 것이고 내 말을 지켰으면 너희의 말도 지킬 것이다. 그들은 너희가 내 제자라 해서 이렇게 대할 것이다. 그들은 나를 보내신 분을 모르고 있다. 내가 와서 그들에게 일러주지 않았던들 그들에게는 죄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는 그들이 자기 죄를 변명할 길이 없게 되었다. 나를 미워하는 자는 나의 아버지까지도 미워한다. 내가 일찍이 아무도 하지 못한 일들을 그들 앞에서 하지 않았던들 그들에게는 죄가 없었을 것이다. 그런데 내가 한 일을 보고서도 그들은 나와 또 나의 아버지까지 미워한다. 이리하여 그들의 율법서에 그들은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였다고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이루어졌다. 내가 아버지께 청하여 너희에게 보낼 협조자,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분이 나를 증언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